2월 3일 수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 4년 만에 재개될 것으로 기대를 모았던 제주외항 3단계 개발 사업이 다시 암초를 만났습니다. 최근 해양수산부가 고시한 제4차 전국항만 기본계획에도 제주외항 3단계 개발 사업이 포함되는 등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하지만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 여전히 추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출범 이후 제주도민의 대표성이 약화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치권은 공약 이행 등을 통한 정치 신뢰를 회복하고 늘어난 제주 인구수를 반영해 주민 대표수도 늘리는 방안을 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제주시 서부지역 복합체육관 건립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복합체육관은 볼링장과 수영장, 관람석, 요가실 등 시설을 갖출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코로나19 등으로 지난해 제주 방문 관광객이 3분의 1 이상 감소한 가운데 제주도가 올해 관광객 유치 마케팅과 홍보 사업을 강화합니다. 하지만 코로나19 변수에 실제 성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제주도는 도민들이 복지 상담부터 복지기관 연계까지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는 지역복지 원스톱 상담 서비스 지원 사업을 운영해 도민 복지 체감도 높이기에 나섰습니다. 한국 프로야구의 새로운 흥행카드로 등장한 유통 라이벌 맞대결이 2021 시즌 kbo리그 서막을 엽니다. 신세계그룹 이마트가 인천 홈구장에서 롯데자이언츠를 상대로 kbo리그 데뷔전을 치릅니다. KBO는 2일 2021 신한은행 쏠 KBO 정규 시즌 경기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2월 3일 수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였습니다.